안녕하세요. 마음단단 연구소의 최단단 소장입니다. 우리는 살아가면서 문득문득 어떻게 하면 잘 사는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책을 읽기도 하고요, 유튜브를 보기도 하고 또 사람들과 대화를 나눕니다. 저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살 것인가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 개그맨 고명환씨가 얘기하는 삶의 지혜 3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고명환씨가 얘기하는 첫 번째, 잘 살기 위해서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는 게 중요한 것인가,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요, 죽음의 시간에 자기가 이제 이 세상을 떠날 때 죽음의 시간에 회상할 수 있는 이야기거리가 많았으면 좋겠다는 겁니다. 고명환씨가 과거에 큰 교통사고를 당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거의 죽음 직전까지 갔는데 그때 그 죽음의 직전에 자기가 회상했던 그 이야기들은요, 어떤 돈이 많다거나 아니면 명예가 높았다거나 그런 이야기거리들이 아니라 자기가 오로지 주체적으로 살았던 시간들. 그래서 그는 그 재수 시간에, 재수할 때 4개월간 그렇게 힘들게 정말 살았던 그 시간이 굉장히 그 죽음의 시간에 회상이 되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죽을 때 이 회상할 수 있는 얘기거리들이 많았으면 좋겠다. 그 얘기는 이 세상을 남한테 끌려다니지 않고 내 주체적으로 살았던 시간이 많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. 그래서 생각한 거죠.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 지금? 생각해보니까 본인이 글쓰기를 좋아했고 요리를 좋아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도 글쓰기를 하고 요리를 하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. 두 번째는요, 우리 삶을 성공보다는 실패하지 않는 삶, 실패하지 않는 삶에 포커싱을 두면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. 왜? 성공이라는 것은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하려고 해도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어떤 인연이 맞아야 되는데 어떤 것을 해도 실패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있으면 충분히 무엇이라도 해낼 수 있을 거란 얘기죠. 그래서 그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긍정확언을 하고 독서를 하루에 30분 이상씩 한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어떤 것도 해낼 수 있는 그런 어떤 능력을 키워서 하루 24시간을 마치 100시간 같이 그렇게 살아간다고 굉장히 시간을 효율적으로 보내는 거죠. 세 번째로 그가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단 하루를 살더라도 나로서 살아가는, 나로서 존재하는 이 의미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단 하루를 살더라도. 그래서 절대로 자기는 40살 이후에 어떤 사람에게도 끌려다니지 않았다라고 합니다. 우리가 그렇게 끌려다니지 않으려고 하면, 우리가 그렇게 주체적으로 존재하려고 하면 우리 삶의 방향을 잘 설정해서 그대로 밀고 나가야겠죠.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살려고 할 때, 아니면 우리가 어떤 이 삶을 잘 살고자 할 때, 내가 죽을 때 회상할 수 있는 얘기거리가 많았으면 참 좋겠고, 성공보다는 실패하지 않는 기본적인 마인드, 기본적인 내 실력을 갖추는 게 좋겠고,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단 하루를 살더라도 나로서 존재하고 나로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저의 제안이고 고명환 씨, 개그맨 고명환 씨가 얘기하는 삶의 전략입니다. 한번 우리 그렇게 해보시자고요. 감사합니다.